짠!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, 딸기칠러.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거든? 맥도날드 신제품 딸기칠러. 맥도날드 신제품 딸기칠러. 마셔볼게, 마셔볼게. 짠! 빨대, 빨대. 마셔볼게, 마셔볼게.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 마셔볼게. 짠! 딸기칠러, 딸기칠러. 맛있네, 맛있네. 딸기칠러 맛있어, 딸기칠러 맛있어. 새콤달콤하고 달달하니 맛있네. 새콤달콤하고 달달하고 맛있어, 맛있어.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거든? 맥도날드 신제품이야, 맥도날드 신제품. 그거 딸기칠러 스몰 사이즈가 2,000원이고 딸기칠러 미디움 사이즈가 2,700원이고 딸기칠러 라지 사이즈가 3,700원이야. 근데 난 딸기칠러 스몰 사이즈 2,000원 주고 샀다. 맛있어, 맛있어. 새콤달콤하고 맛있어. 새콤달콤하고 맛있어. 딸기맛 나고 약간 새콤달콤하고 상큼하고 맛있네, 맛있어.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. 맥도날드 신제품이야. 맥도날드 신제품 딸기칠러, 딸기칠러. 맛있어, 맛있어. 새콤달콤하고 맛있어. 새콤달콤하고 맛있어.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고 맥도날드 신제품이고, 참고로 딸기칠러 스몰 사이즈가 2,000원이고 딸기칠러 미디움 사이즈가 2,700원이고 딸기칠러 라지 사이즈가 3,700원인데 난 딸기칠러 스몰 사이즈 2,000원 주고 샀어. 새콤달콤하고 맛있어. 새콤달콤하고 맛있어. 맥도날드 잠실역점에서 2,000원 주고 산 딸기칠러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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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